주기율표는 주기적으로 성질이 반복되는 표라는 의미라고 했죠. 주기율표에서는 일반적으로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양성자수가 증가하고 전자수가 증가합니다. 같은 족에서 주기가 증가할수록 전자 껍질 수가 늘어나고 양성자수, 전자수 늘어나겠죠. 이런 식으로 일정한 반복이 일어나, 이런 걸 주기성이라고 하죠. 이번 시간에 바로 주기율표에서 엄청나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바로 유효 핵전하의 주기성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유효 핵전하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유효 핵전하. 핵전하는 바로 핵이 가지는 양성자량, 전하량이죠. 전자가 느끼는 양성자량, 이게 바로 핵전하입니다. 핵전하예요. 그럼 유효 핵전하의 유효는 뭐냐? 실제 핵전하죠. 이걸 풀어서 얘기하면 유효 핵전하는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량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뭔지 볼까요? 여기 보어 모형으로 표현한 수소 원자가 있습니다. 수소 원자에 있는 요 전자는 양성자로부터 인력을 받겠죠. 이 인력은 딱 1 플러스만큼의 인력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주변엔 그 어떤 전자도 없고 오로지 이 하나의 전자가 이 하나의 원자핵으로부터 인력을 받으니까 이 전자가 받는 핵전하, 특히 유효 핵전하는 1 플러스, 깔끔하게 1 플러스겠죠. 이번엔 헬륨을 봅시다. 헬륨 같은 경우도 여기 있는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이 전자는 아까처럼 이 원자핵으로부터 인력을 받겠죠. 그런데 이 전자가 받는 인력이 2 플러스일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죠? 2 플러스가 아닙니다. 왜 2 플러스가 아니냐면 이 전자는 이 원자핵으로부터 인력도 받지만 같은 껍질에 있는 또 다른 전자로부터 반발력도 받거든요. 즉 양성자는 끌어당기지만 전자는 미니까 결과적으로 이 전자가 받는 핵전하, 유효한 핵전하는 2 플러스보다 작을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즉 유효 핵전하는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인데 이 유효 핵전하는 오로지 원자핵의 전하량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전자들의 반발력에 의해서도 결정된다 라는 의미죠. 하나만 더 봅시다.
이번엔 리튬입니다. 리튬은 요 전자, 리튬에 있는 이 전자가 받는 핵전하량, 유효 핵전하를 보면 이 원자핵으로부터 인력도 받을 것이고 이 전자로부터 반발력도 받을 것이고 이 전자로부터 반발력도 받겠죠. 결과적으로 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느끼는 유효한 핵 전하량은 3 플러스보다 당연히 낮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이 전자는, 헬륨의 이 전자는 이 전자와 동일한 껍질에 있죠. 그러면 이 전자가 이 전자로부터 받는 반발력이 어느 정도 있을 것입니다. 그 반발력과 이 L 껍질에 있는 리튬의 전자가 K 껍질에 있는 전자로부터 느끼는 반발력, 과연 어떤 반발력이 더 클 것인가에 대한 생각이죠. 결과적으로 이 전자가, 리튬의 이 전자가 리튬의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로부터 느끼는 반발력이 동일한 껍질에 있는, 헬륨의 동일한 껍질에 있는 전자끼리 느끼는 반발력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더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를 더 많이 반발한다 라는 거죠. 우린 이걸 가리움 효과 또는 가려막기 효과라고 합니다. 이름이 그럴듯하죠? 가려막고 있잖아요. 이 전자를 보면 이 전자로부터 가려막아졌기에 실제보다 2 플러스라는 실제보다 약한 전하량을 느끼죠. 그런 것처럼 이 전자도 이 전자와 이 전자로부터 가로막혀졌기 때문에 실제로 3 플러스보다 작은 전하량을 느끼는 거죠. 유효 전하가 작은 거죠. 그래서 이 가려막기 효과 또는 가리움 효과 때문에 이 전자가 느끼는 유효 전하는 3 플러스보다 작다, 이 전자가 느끼는 유효 전하는 2 플러스보다 작다라는 의미이고, 그 가려막기 효과는 동일한 껍질에 있는 전자가 가려막는 것보다 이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가려막는 효과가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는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는 이 원자핵에서 끌어당기는 인력과 또 다른 전자핵에서 밀어내는 반발력, 이 두 가지의 영향을 받는다고 배웠죠. 그렇다면 같은 주기에서, 같은 주기, 가로줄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유효 핵전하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양성자수가 하나씩 늘어나죠. 하지만 전자도 같이 하나씩 늘어나죠. 그럼 우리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양성자수가 늘어남에 의해서 생기는 인력이 더 클까? 전자수가 늘어남에 의해 생기는 반발력이 더 클까?를 고민하게 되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유효 핵전하를 조사해봤습니다. 과연 둘 중에 무엇이 더 큰 요인일지 알고 싶어서요. 그 결과 이런 표를 얻게 되었죠.
이 표를 보면 같은 주기, 리튬부터 네온까지가 바로 같은 주기의 원소죠. 같은 주기에서 양성자수가 증가함에 따라 유효 핵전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같은 주기에서 양성자수가 늘어나면 전자도 같이 늘어나는데, 즉 양성자수 증가에 의한 인력 증가 효과와 전자 증가에 의한 가려막기 증가 효과가 동시에 발생하는데 이 중에 뭐가 더 큰 요인이냐? 결과적으로 양성자의 증가가 더 큰 요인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양성자가 증가하는 요인, 양성자가 증가함으로써 끌어당기는 힘이 전자가 증가함으로써 가로막는 힘보다 더 큰 요인이니까 결과적으로 유효핵전하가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그래프에서 굉장히 이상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 부분이죠. 네온까지, 리튬부터 네온까지는 바로 2주기 원소고 나트륨부터는 3주기 원소입니다. 원자 번호가 증가함에 따라서 일정하게 증가하던 유효핵전하가 갑자기 뚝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이 네온과 나트륨 사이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 걸까? 단순히 양성자 하나 전자 하나 증가하는 거 이외에 또 어떤 변화가 있기에 이런 갑작스러운 변화가 있는 것일 텐데 그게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는 거죠. 뭘까요? 그렇습니다. 주기가 바뀌었으니까 껍질이 하나가 늘어났죠. 즉 우리가 지금까지 이 바로 직전까지는 뭘 배웠냐면 유효핵전하 영향을 주는 건 양성자수와 전자수인데 여기에 한 가지 요인이 더 있다는 걸 방금 배운 겁니다. 즉 양성자수, 전자수, 그리고 전자 껍질수, 이 세 가지 요인에 의해서 유효 핵전하가 결정된다는 거죠. 그럼 이걸 봅시다. 이걸 보면 똑같이 양성자수가 하나 증가했고 전자수가 하나 증가했어요. 전자 껍질의 요인이 없다면 분명히 유효핵전하는 증가했어야 할 텐데 유효핵전하가 쭉 떨어진 걸 보면 전자 껍질이 하나 늘어남으로써 유효핵전하를 감소시키는 요인이 굉장히 큰 요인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아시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유효 핵전하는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 핵전하는 세 가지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바로 양성자수, 전자수, 전자껍질수. 양성자수는 인력을 증가함으로써 유효핵전하를 증가시키는 요인이고요. 전자수는 가려막기 효과를 증가시킴으로써 유효핵전하를 감소시키는 요인이죠. 전자껍질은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와 핵 사이의 거리가 확 늘어나면서 유효핵전하를 감소시키는 요인이죠. 이 세 가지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유효 핵전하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양성자 수는 가려막기 효과보다 조금 더 큰 요인이고 전자껍질 수는 이 둘보다 훨씬 더 큰 요인이기 때문에 이 같은 그래프가 나타난다는 거죠. 아시겠죠? 유효 핵전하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